엄마, 아빠, 나는 왜 쇼다리예요? 딸아, 사실 너는 <laughs> 닥스훈트란다. 오늘의 주인공은 쇼다리지만 씩씩한 닥스훈트 까꿍이. 이렇게 얌전하다가도 어디선가 간식 냄새가 난다면? 어떡해. 아우, 유튜브 각 뽑으려고 엿다 놨냐? 칭찬은 까꿍이를 춤추게 할 수 없어요. 근데 간식은 할 수 있어요. 헐, 점프력 봐. 까꿍아, 쇼다리의 힘을 보여주자. 쇼다리의 매력에 빠져볼까요? 이거 딴 애들은 배우는데 2주일 걸린다는 스마트 장난감.
이 손으로
푸드 형님, 이렇게 굴리고 노는 거예요.
아, 뭐야?
아이고 형님, 그거 고사 지내는 거 아니에요.
나도 안 먹어. 이거 봐. 여기 여기 이거.
하세요, 선생님. 와, 연계발굽단 보고?
완전 잘하는데요?
그 하찮은 짧은 앞발로 하루 만에 장난감을 정복하다니. 까꿍이 너 짧지만 할 수 있구나. 이번엔 높은 허들을 준비해봤어요. 5단 점프 가능하겠어? 와, 개림픽 금메달감인데? 내년 올림픽 목표로 계속 시켜봤는데 결국 지쳐버렸어요. 올림픽은 다음 생에 나가는 걸로. 이건 입금을 안 하냐는 눈빛이군. 고객님, 입금해드렸습니다. 사실 매력투성이 까꿍이는 아픈 사연이 있어요. 9달 전에 주인이 펫 유치원에 버리고 왔거든요. 쇼다리로 뭐든 다 할 수 있지만 가족 찾기는 너무 어려운가 봐요. 하지만 쇼다리도 할 수 있다. 4살 닥스훈트 까꿍이의 가족이 되어줄 분은 영상 설명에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. 아, 내가 자취만 안 했어도 까꿍이랑 살고 싶다. 까꿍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감동적인 동물 스토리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